이십일 년 유월 삼십일 메이플 스토리에 신직업 생세비가 나와서 사전 생성을 하고 있다. 발가락 몇 번 튕겨주었더니 닉네 이미 완성됐다. 이십일 년 칠월 십오일
자연에서 태어난 모든 생명들은 바람과 물로 이루어져서
웬 태전 목소리가 들린다.
땅을 보면 바람처럼 열강.
족같다.
왜 자꾸 알아듣지도 못하는 소리?
너희 토지령도 모르냐?
이런 멋있는 목소리의 성우가 있는데.
여러분은 화창한 날씨에 어울리.
씨 팔 아무튼 사전 생성 보상으로 펫을 받고 첫 퀘스트를 시작하려는데 메가버닝 부스터는 사용할 수 없었고 마일리지로 펫 스킬이나 등록한다.
야, 이거 점프 소리 되게 귀엽지 않아? 이백까지 한번 사냥을 해볼게요.
원래라면 바로 엘리니아로 빤스런해서 커즈 아이를 삼십까지 잡지만 전직 퀘스트가 연관돼서 마을 스토리 퀘스트를 깨기로 한다.
<laughs> 이름이 매사기야? 메이플 삭제하라고? 어우, 턱 봐봐. 눈빛이 있잖아. 길 가다 보면은 아, 좋은 기운이 느껴져요. 눈빛이 좀 그러지 않아? 누가 봐도 나쁜 놈 같이 생기지 않았냐? 얘가 흑막인 이유, 일단은 되게 정성스럽게 도트를 찍었어. 착하게 생겨서 나쁜 짓은 다 해.
예?
성우까지 넣어줬단 말이야. 얘 분명히 새로운 보스나 흑막으로 나옵니다. 아직 스토리를 다 깨지도 못했는데 레벨이 삼십이야.
완벽한 붉은색을 만들기 위해선 어떤 재료를 배합해야 하는지.
갑자기 왜 그런 톤으로 말해요?
종이에 손가락을 베어
아! 아!
미의 극치를 위해서는 그만큼의 희생이 필요하다는.
얘 정상 아니라니까?
왜 네가 아버지의 유품을 태우고 있는 거야?
아, 그리야!
그 말이 사실이었냐?
사실은 요새 라라가 방울 울리는 것에 너무 혈안이 되어 있는 것 같아.
어, 뭐야 얘? 와, 이간질 봐봐, 이간질.
너한테는 비밀로 하라고 했지만
이간질 개쩌네.
무슨 일이 있으면 그 녀석이 나
라라가 나한테 보여줄 것이 있다고 했거든.
라라한테 덮어씌우네.
이 기물이 아버지의 유품이었다고?
어, <laughs> 표정 봐. 세상 억울한 표정. <laughs>
나는 몰랐어. 정말이야.
진짜 억울해 보인다.
믿으라는 말을 하지 말지 그랬냐. 그랬으면 실망조차 하지 않았을 텐데.
어.
그리야!
<laughs> 어떡해, 라라.
그리가 영영 떠났구나.
와, 개못됐다. 마마 한 구석에 사악해진 해나를 물리치자. 목소리 되게 귀여운데? 어, 죽은 거야 저렇게? 이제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거지.
이렇게 요정학원 깨는 이유가 망토랑 눈장식을 줘요. 주는 게 많아. 여기 얘기하면 장갑도 줄걸? 여기 팔찌 이것도 주니까 이렇게 세 개를 껴가지고 이거 다 스타포스 해주는 거야. 오성 찍고 리에나 헤어 이렇게 두 개 깨주면 아마 레벨 육십 언저리 될 거고, 그때쯤에 이제 카파드레이크 잡는 거야. 여기서 이제 사냥하면 돼. 칠십까지만 할게요. 하늘계단 사람 개 많을 것 같은데 다 라라만 도배돼 있을 것 같아. 채널 변경할 때마다.
정답입니다.
아마. 자, 벌써 라라, 라라 한 마리. 여기도 라라, 여기도 라라. 야, 라라, 라라밭이야, 라라밭. 어, 여기 자리 발견했고요. 하늘계단 갈 수 있으면 하늘계단에서 하는 게 좋지. 여기서 한 팔십까지 키울게요. 팔십까지. 저 이거 경부 받으면서 배고프니까 라면 좀 끓여올게요. 여러분들 한 삼 분만 기다리세요. 그냥 진라면 매운맛에 냉동새우 좀 넣고 계란 노른자. 야, 라면 이렇게 먹는 거야. 노른자 보여? 노른자랑 면이랑 살짝 섞어가지고 먹는 거지. 이거를 물에다가 다 섞으면 안 돼. 살짝살짝 면에다가 소스 발라준다는 느낌으로 먹는 거야. 그리고 참이슬. 참이슬도 한 병만 먹을게요. 이게 베란다에 한 이 년 넘게 있었던 술이라서 그 알코올 냄새가 굉장히 지독해. 어우, 냄새만 맡아도 취할 정도야. 냄새 한번 맡아봐. 어우, 개쎄 진짜. 그거 알아? 학교 축제 때 창고에다가 몇 년째 처박아두다가 축제 때 꺼내가지고 먹는 그런 술맛 있잖아. 딱 그런 맛 나. 완전 세요. 이게 지금 표기상으로 십팔 도라고 나오는데 그것보다 더 높은 것 같아, 체감상. 저는 그리고 빨리 빨리 먹어요, 술을. 혼자 있어서 그런가 빨리 먹게 되는 것 같아. 라면이 <laughs> 약간 볶음라면처럼 됐어. 새우, 새우도 넣어놨어. 음. 음. 혼술하면 술이랑 안주가 뚝딱이야.
팔십을 달성했으니까 네트의 피라미드 여기에서 이제 어 광맥이다. 광맥 해주고 사헬지대에서 사냥을 해주면 돼요. 스콜피언하고 모래 두더지 얘네들을 잡아서 구십까지 찍어줘요.
레벨 백까지 관계자 외 출입금지에서 취권으로 안경제 이들을 부셔준다.
백을 찍었으니까 사 차 전직 풍수사 엠블렘 이렇게 얻었고 사 차 전직이 된 건가? 오, 사 차 전직이 돼버렸어. 이제 작품을 잡을 건데 작품을 잡기 전에 이거 에픽에 드랍 한 줄만 뽑고 가겠습니다. 작품의 어떤 장신구가 좀 잘 안 뜨기 때문에 전구를 클릭하면은 전설의 비밀 상자를 얻을 수 있어요. 블랙 세트를 받을 수 있는 거야. 혹시 카오스 작품 잡아주실 분 있나요? 노멀 작품은 혼자 잡을 수 있어. 어, 장신구 안 떴.
카오스 작품 잡아주실 분. 응축하고 아쿠아틱이 안 떴어. 카오스 작품, 카오스 작품을 잡아줄 사람을 구한다.
카오스 작품 잡아주는 거야? 좋아. 어. 야, 좋아. 아쿠아틱 먹었고 응축도 먹었어. 다 먹었어. 다 먹었어.
레벨 백 이상 사냥터에서 보냄을 받으면서 사냥해준다. 블랙 섹스 후 팔 성까지 달아준다. 백십까지 떠는 빵빵한 행피 사냥한다.
백십을 찍었으니까요. 루디브리엄으로 갈게요.
얘도 보스 캐릭터를 다 해주나요?
당연하죠. 그래야지 보스를 얻어먹죠.
여기 가가지고 여기서 한 백사십까지, 여기서 백사십까지 뚫어줘. 백이십 찍었으니까 사자왕 퀘스트 좀 깨줄게요. 여기 이렇게 쭉쭉 내려가지고 열쇠공 쟤네 모험 해가지고 적막한 고성 해가지고 여기로 가요. 이거 퀘스트를 쭉 깨주면 됩니다. 여기 이제 장미정원 퀘스트를 좀 깨줘야 돼요. 이피아이 반지를 얻으면은 스타포스를 열 개 찍을 수 있거든요. 그것 때문에 이거 장미정원 퀘스트를 좀 깨줘야 됩니다.